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티엔 시청자를 위한 옴부즈만 프로그램 시청자의 눈입니다. 먼저 뉴스 진단 시간입니다. 이번 주엔 한일 정상회담 관련 보도를 모니터했습니다. 강현 시청자평가원과 정치부 김희준 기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먼저 박근혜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첫 정상회담 어떻게 보셨나요?
네, 지난 이 일 박근혜 대통령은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첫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삼 년 반 만에 성사된 회담의 성과를 두고 다양한 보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주요 외신들은 양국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 두 정상의 의지를 확인했다는 면에서 의미가 있다고 평가했고, 국내에서도 한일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을 맞이하여 가시적인 성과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회담의 경우 공동 성명이나 기자회견이 없었기 때문에 회담의 내용이나 성과를 속단하기는 이르지만 예상된 것보다 길었던 한 시간여의 단독 회담이 이루어졌고 확대 정상회담까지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대화가 이어지면서 예상보다 심도 있는 대화가 오갔을 것이라는 추측도 이루어졌는데요. 대화 이후 양국 정상이 위안부 문제 협의에 속도를 내라고 지시하면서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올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서 우-, 이번 아베 총리의 방한과 한일 회담이 성사될 수 있었던 배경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김희준 기자, 그렇다면 한일 정상회담은 어떻게 해서 열리게 된 건가요?
네. 네, 먼저 그 한일 정상회담이 삼 년 반 만에 성사된 배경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한일 관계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일본 교토에서 열린 정상회담에서 당시 이명박 대통령과 노다 총리가 일본군 위안부 문제로 격돌하고 이듬해 팔월 이 전 대통령이 독도를 방문하면서 경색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박근혜 정부 들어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한일 관계 개선의 조건으로 내세운 데다 아베 총리 내각의 영토와 과거사 도발이 계속되면서 양국 관계는 더욱 냉각됐습니다. 이에 따라 새 정부가 출범하고도 삼 년 반이 넘도록 한일 정상회담이 열리지 못하는 비정상적인 상황이 계속돼 왔습니다. 하지만 한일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을 맞은 올해까지 경색된 관계가 이어지면서 한일 두 나라 모두의 부담이 돼 왔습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이라는 한일 양국 관계는 과거사와 영토 문제로 반목하더라도 북핵 문제 해결을 비롯한 안보와 경제 통상 분야에서의 협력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올해 들어 우리 정부는 과거사와 안보, 경제 문제의 분리라는 이른바 투트랙 접근을 강조하기 시작했고 양국 간 경제와 국방 등 각 분야 고위급 대화 채널도 복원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유월 서울과 도쿄에서 열린 수교 오십 주년 행사에 박 대통령과 아베 총리가 교차 참석하면서 관계 개선의 신호탄을 올렸습니다. 또 한일 관계 개선을 바라는 미국의 압박도 변수였습니다. 미국은 동북아에서 부상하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한미일 삼각협력의 복원을 강조해왔고 그 일환으로 한일 관계 개선을 강력히 요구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오바마 대통령은 지난해 삼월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린 핵안보 정상회의를 계기로 한일 양국 정상을 어렵게 한자리에 모아 한미일 정상회담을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일 관계는 물론 중일 관계 악화로 이천십이 년 오월 이후 열리지 못하고 있는 한중일 정상회담 재개도 우리 정부에게는 부담이었습니다. 한중일 세 나라가 돌아가면서 개최해온 한중일 정상회의 의장국 순서가 된 우리 정부는 삼국 협력 채널의 복원을 위해 중국과 일본을 끌어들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아, 지난해 십일월 미얀마에서 열린 아세안 플러스 쓰리 회의에서 박 대통령이 한중일 정상회담 개최를 공식 제안했고 지난 삼월에는 한중일 외교장관 회의가 서울에서 열려 정상회담 개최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런 배경 아래 한중일 정상회담이 지난 일일 서울에서 삼 년 반 만에 열렸고요. 이를 위해 아베 총리가 방한한 계기에 한일 정상회담을 재개하는 것이 한일 관계를 개선해야 하는 두 나라에게는 가장 부담 없는 최상의 선택이었다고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아베 총리는 지난 이일 첫 정상회담에서 북핵 문제 협력과 액화 천연가스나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티피피 등 경제 분야에서 협력을 공고히 하기로 했습니다. 가장 민감한 현안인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타결짓지 못했지만 이 문제를 조기에 해결하기 위해 양국 간 협의를 가속화한다는 선에서 절충선도 찾았습니다. 하지만 한일 정상회담 뒤 일본 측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법적인 문제가 이미 해결됐고 대신 도의적 인도적 차원에서 기금 지원 가능성을 부각시키면서 갈등을 키우고 있습니다. 정상회담 구 일 만인 지난 십일일 열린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십 차 한일 국장급 협의에서도 양국의 이견은 좀처럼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법적 책임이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고요. 우리 정부는 한일협정은 민사적 채무관계를 해결하기 위한 것일 뿐 반인도적 불법 행위까지 해결된 것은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우리는 결자해지 차원에서 일본의 성의 있는 태도를 촉구하고 있고 박근혜 대통령도 최근 인터뷰에서 아베 총리의 결단이 필요하다고 압박했지만 양국의 입장차는 여전해 위안부 문제의 연내 타결은 쉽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양국의 안보, 경제협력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양국이 향후 실무 협의를 계속해 나가는 가운데 지이십과 에이펙, 아세안 플러스 쓰리 등 연쇄 정상회의를 계기로 두 정상이 다시 만나거나 고위급 협의를 이어가면서 큰 틀의 합의와 결단을 내릴 필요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다면 그 회담에서 무슨 내용이 오갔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관심이 모아졌는데 회담 결과에 대해서 듣고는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회담에서는 공동 성명이나 기자회견이 없었기 때문에 회담 이후에 양국의 언론 취재를 통해서 조금씩 내용에 대한 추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측의 보도를 통해서 아베 총리가 일본 대사관 앞에 설치된 소녀상 철거를 요구했다거나 인도적 차원의 조치 외에 법적 사과의 가능성을 차단하는 듯한 발언을 했다고 알려지면서 위안부 문제에 대한 양국의 협의가 어떤 방향으로 이어지게 될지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우리 정부는 회담 내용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할 수는 없지만 일본 언론이 보도한 내용은 사실과 거리가 있다는 의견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일본과 안보 통일 등의 폭넓은 협력이 필요한 상황에서 장기적 안목으로 전략적으로, 전략을 갖고 접근해야 한다는 전문가 의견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일, 일단 그동안 미온적인 반응을 보여왔던 일본 정부가 적극적으로 대화에 참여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상황이고 국장급 실무협상 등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황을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현 시점에서 전문가들은 어떤 지점들을 강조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양국이 제대로 된 성과를 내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 한일 정상회담에 대해서 우리 정부의 설명도 있었지만 일본 측은 연일 언론을 통해서 자국의 입장을 대변하는 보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대사관 앞 소녀상 철거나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한 법적 책임의 불인정, 위안부 문제가 일단 타결되면 문제의 종결을 한국 정부가 보증하라는 것은 그동안 일본 정부의 일관된 입장이었습니다. 지난 십일 일 열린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한일 국장급 협의에서도 일본은 위안부 문제에 대한 법적 책임을 부인했고요. 인도적 차원의 지원 가능성만 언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정부는 한일 정상 간에 나눈 대화가 일본 언론에 보도된 것을 문제 삼으면서 자가당착적이고 모순된 행태이자 일본 외교 행태의 민낯을 드러낸 것이라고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 정부는 산케이 신문 기자 기소 문제와 위안부 소녀상 철거 문제, 심지어 독도 문제까지 거론하며 맞받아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처럼 과거사 문제에 대한 양국의 인식차는 뼛속까지 우익인 현 아베 총리 정부에서는 좀처럼 좁히기 어려운 과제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일 두 나라의 협력관계 심화, 특히 경제 분야의 협력은 우리나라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동북아 정세 안정에도 필수 불가결하다는 점은 인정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베 정권이 강하게 밀어붙인 안보 법안과 이를 통한 자위대의 활동 범위 확대, 유사시 한반도 진출 가능성까지 우려스러운 부분이 적지 않지만 일본의 안보 역할 강화가 북한의 도발 억지 등에 필요한 양날의 칼이라는 데도 전문가들 사이에 이견은 없습니다.
한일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을 맞아 많은 전문가들이 한일 두 나라 국민들은 그동안 서로 미워하고 반목하는 데 집중해왔다면 이제는 왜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지를 생각해야 할 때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양측이 과거사 문제를 어떻게 지혜롭게 풀고 한일 협력을 도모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때라고 하겠습니다. 먼저 양국 관계 개선에 가장 걸림돌이 되고 있는 위안부 문제는 우리가 도덕적 우위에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제사회의 공감을 끌어내고 일본을 압박하면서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해결안을 도출했는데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다만 외교 협상에서 어느 한쪽이 백을 모두 가져가는 결과는 있을 수 없는 만큼 일본 국내 정치적 사정을 감안해 어느 정도 퇴로를 열어주는 해결안이 필요할 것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집권 자민당이 총리 직속 역사검증기구를 발족시키려는 움직임은 일본의 역사 수정주의적 행보의 일환으로 우려스럽기만 합니다. 이에 대해서도 국제사회 또 일본 내 양심 세력과 연대에 제동을 걸고 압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고 일본의 과거사 도발을 억제하는 한편 일본과의 협력 심화에도 외교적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아베 총리의 방한 이후 한일 두 정상이 다자회의 계기에 만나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나아가 내년 일본이 의장국을 맡게 되는 한중일 정상회담차 박근혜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해 양자 정상회담을 가진다면 양국 정상의 교차 방문이 완료되고 이를 통해 한일 간 해묵은 현안을 털고 협력을 심화시킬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한중일은 물론 한미일 삼각협력 등을 심화시키면서 한일 두 나라가 협력의 지평을 넓힘으로써 동북아와 국제사회에 함께 기여하는 이웃 국가로서의 미래를 지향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한일 정상회담 관련 보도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네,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지상파 디엠비 채널인 YTN DMB 프로그램을 평가하는 내가 본 마이티엔 순서입니다. 이번 주엔 한국사 탐과 뉴스 출발에 대한 김정수 평가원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티엔 시청자평가원 김정수입니다. 지난주 뉴스를 통해 석가탑 복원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년 전 경주로 여행을 갔을 때 커다란 유리벽 안에서 복원을 위해 해체된 석가탑을 본 적이 있어서인지 뉴스를 유심히 보게 됐는데요. 거의 제 모습을 찾은 석가탑을 화면을 통해 보니 반갑기까지 했습니다. 문화재나 유물이 오랜 세월을 뛰어넘어 우리와 만날 수 있는 것은 이를 발굴하고 보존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난주 마이티엔에서는 보존과학에 대한 주제로 방송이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을 담았던 한국사 탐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사 탐에서 방송되었던 주제를 보면 민요, 씨름, 석조 문화 등으로 특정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 담긴 우리의 역사를 여러 시각으로 바라보기도 하고 새로운 의미를 찾아 조명하기도 한 방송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유물의 생명을 불어넣다 보존과학이라는 제목으로 문화재의 보존, 수리, 복원이라는 보존과학의 분야에 대한 내용으로 방영되었습니다. 방송은 양양군 서면의 설림원지에서 유물을 발굴, 조사하는 장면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영화나 뉴스에서 잠깐씩 봤던 발굴 모습이지만 방송을 통해 발굴된 유물 하나하나가 가지는 의미나 가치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 또한 유적지의 정확한 전체 모습을 담기 위해 드론을 이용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보존과학이 얼마나 현대의 과학 지식과 기술을 응용하는 분야인지를 한눈에 볼 수 있었던 장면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뒤이어 문화재연구원으로 이동한 유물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보존되고 복원되는지에 대한 설명과 함께 보존과학이 정확히 어떤 것인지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유물이 어떤 상태인지 조사하는 엑스레이 촬영이나 엑스선 투과 촬영 등을 시작으로 목조, 석조, 벽화, 지류, 직물 등에 따라 이루어지는 복원, 보존 과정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수침 목재의 약품 처리 과정이라던가 건조 방법, 혹은 지류 문화재의 채색을 하는 장면 등은 그동안 방송을 통해 쉽게 볼 수 없었던 장면이라 장면 하나하나가 무척 재미있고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무엇보다 지난 구월에 국립민속박물관에서 높은 경매가로 사들여 화제가 되었던 다산 정약용의 화피첩을 방송을 통해 자세히 볼 수 있었던 점이 좋았고, 앞으로의 보존 방법 등을 직접 들을 수 있어 내년에 공개될 화피첩에 대해 다시금 기대감이 생기게 된 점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방송 주제 자체가 낯설고 흔히 접해보지 못하는 주제여서인지 잘 알지 못하는 단어들, 예를 들어 인터뷰 중에 나왔던 저부, 동체, 구연 등과 같이 이해하기 어려운 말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방송 흐름상 이런 단어들을 일일이 설명하기가 힘들다면 화면 아래 자막을 이용해 시청자들의 이해를 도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완성도 높은 역사 프로그램 한국사 탐, 다음 주에도 한국사에 대한 다채로운 이야기 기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뉴스 출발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난 토요일 뉴스 출발 이 부에서는 다돌린 국정교과서 순항할 수 있을까라는 제목의 뉴스가 방송되었습니다. 뉴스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앞으로의 국정교과서 집필과 발행까지 순탄치 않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뉴스를 보면 처음에 행정고시로 반대 여론이 강했다는 멘트와 함께 정부의 의지는 변함없다며 황우여 장관이 친일과 독재를 미화하지 않겠다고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총리가 왜곡된 교과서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없다는 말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런 입장과 다른, 즉 국정화 교과서를 반대하는 측의 반론은 직접 들을 수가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뒤이어 반대 입장에 대한 한상권 국정교과서 저지 네트워크 상임대표의 발언이 있긴 했지만 이는 단지 확정고시를 강행했다는 것에 대한 비판 내용이어서 반대 입장에 대한 내용으로는 볼 수 없었습니다. 어느 사안이던 찬성과 반대 모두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집필진 공개 여부에 대한 내용도 집필진이 편안하게 집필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는 김정배 위원장의 인터뷰만 볼 수 있었고, 반대 이유로는 투명성 논란이 있다는 말로만 설명해 문제의 중함을 생각해 볼 때 시청자들이 뉴스를 보고 이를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이 부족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힘찬 하루를 여는 뉴스 출발, 앞으로의 뉴스 시간도 기다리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시청자들의 지적사항을 정리한 모니터 보고 시간입니다. 와이티엔 뉴스를 시청하다 보면 기사 내용을 쉽게 표현하기 위해 준비한 자막이나 화면의 오류가 종종 나타나는데 시청자들은 좀 더 정확한 뉴스의 제공을 당부했습니다. 지난 십 일 제주 서귀포 신산리의 제이 공항 건설 관련 내용의 앵커 리포트에서 사용된 화면의 자막 중에 관광지와 아까워는 가까워의 오류였고 또한 국제기준의 이각칸은 입각칸의 표기 오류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또 구 일 수능 사흘 앞으로 문답지 배송 시작이라는 기사에서 사용된 그래픽 속의 자막에 나온 입금지는 반입금지의 오기로 잘못 표기되는 실수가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종걸, 여 김만복 전 국정원장 입당 권유 가능성이라는 기사는 야당인 새정치연합 관련 보도였으나 앵커 뒤에 배경에 나온 화면에 새누리당 로고가 잘못 나가는 오류가 있었습니다.
같은 날 최룡해 또 명단서 빠져 신변 이상설 증폭이라는 기사를 전하면서 최룡해는 이후 김정은 위원장이 민생 현장을 방문할 때도 계속 동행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멘트를 했습니다. 그러나 화면은 최룡해가 등장하는 자료 화면이 제공돼서 혼란스러웠다는 시청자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주 신공항 부지 발표 관련 내용의 앵커 리포트에서 관광객 등의 수치 등을 나타낸 그래픽을 사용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측 상단에 뉴스 자막이 나왔는데 이 자막이 그래픽과 겹쳐져서 매우 복잡하게 느껴졌습니다. 앵커의 위치를 바꿔 변화를 시도해 신선함을 주었지만 이렇게 그래픽 자막 등이 겹칠 때는 잠깐 없애는 방법 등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시청자 지적이 있었습니다. 언론 전문가로부터 우리 언론의 문제점과 발전 방향 등을 들어보는 매체 비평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철한 동국대학교 교수로부터 연예인의 사생활 보도의 문제점이라는 주제의 논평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랫동안 가수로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장윤정 씨는 안타깝게도 현재 재산 문제로 인해서 가족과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장윤정 씨의 어머니는 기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서 장윤정 씨에 대해서 비난을 하고 있으며 기자들을 이용하여 장윤정 씨와의 갈등을 널리 알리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장윤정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시청자 대부분이 쉽게 떠올릴 수 있다는 점에서 장윤정 씨는 공인이라고 할 수 있으며, 특히 장윤정 씨가 자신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 사생활을 방송에서 스스로 언급했다는 점에서 장윤정 씨의 부정적인 사적 영역의 뉴스에 대해서도 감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시점에서 장윤정 씨에 대한 어머니의 비난을 그대로 보도하거나 이에 대해서 흥미 위주의 논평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이 사건은 재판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어느 한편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것은 문제가 있으며, 사건이 종결되었을 때 재판 결과를 바탕으로 보도하는 것이 보다 더 신중한 접근일 것입니다. 더 큰 이유는 언론이 장윤정 씨의 어머니가 주장하는 부분을 그대로 보도함으로써 장윤정 씨의 명예를 훼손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언론이 어머니를 이용하여 보도 내용을 살펴보면 연말은 트로트 가수 장윤정에게 중요한 시기이며 디너쇼 등 행사를 잘 마칠 수 있었으면 한다고 하였고, 또 요즘 장윤정의 행사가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을 들었고 이는 내 불찰이다 라고도 하였습니다. 가족과 소송 중인 가운데 효녀 장윤정의 이미지를 잘 만들었으면 한다 라고도 했는데요.
즉, 장윤정 씨 어머니는 자신과의 갈등으로 인해서 장윤정 씨의 인기가 하락하고 있으며 연말의 공연 행사가 줄어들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고, 소송 중인 딸에게 효녀 장윤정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장윤정 씨의 불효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머니와 경제적인 문제로 다툼이 있어서 국민들이 예전보다 장윤정 씨의 공연에 가지 않게 되었고 이미지도 많이 하락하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장은 장윤정 씨의 본업에 대한 활동에 직접적인 경제적 손해를 끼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장이 사실이 아닐 경우에는 더 문제가 심각합니다. 가수로서 잘 활동하고 있는데 이러한 주장 때문에 공연 활동이 위축될 수 있는 개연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연예인에게 명예는 그동안 자신이 대중들에게 쌓아온 인기와 신뢰를 의미합니다. 비록 장윤정 씨가 공인이고 소송을 통해서 자신이 논란을 초래한 측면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만 사생활과는 별도로 가수로서 쌓아온 명예를 악의적으로 훼손하고자 하는 시도에 대해서 언론이 그 위험성을 인지하여 신중하게 다뤄주기를 기대합니다.
시청자의 눈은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홈페이지 시청자 의견 코너에 글을 남겨주시면 좀 더 정확하고 공정한 방송을 만드는 데 참고하겠습니다. 이번 주 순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